경북 고령군 성주군 칠곡군 출신 정희용 국회의원입니다. 어, 질의에 앞서서 어, 돌봄 사각지대에서 비통한 일을 겪은 우리 인천 초등학생에게 어, 국회의원으로서 또 초등학생 아이를 둔 아버지로서 또 우리 사회 일원으로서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명복을 빌면서 오늘의 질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통신 전파진흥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앞서 여러 의원님께서 질의하셨습니다마는 옵티머스에 투자한 총 금액이 얼마입니까?
천육십억.
천육십억이죠. 우리 원장님 사월 일일에, 이번 사월 일일에 취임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예, 삼월 삼십일일 날 취임했습니다.
예. 근데 올 칠월 이십칠일에 저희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입니다. 어, 존경하는 박대출 의원님께서도 비슷한 자료를 아까 보여드렸는데요. 칠월 이십칠일에 육 회에 걸쳐서 육백칠십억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두 번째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 국정감사에서 제가 질문을 드렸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오일부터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이일까지 제가 이제 육 회를 칠 회를 착각했는데요. 그 당시에 칠 회에 걸쳐서 아무튼, 어, 기금운용을 맡겼다. 맞나 하니까 원장님께서 맞다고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렇죠? 그 횟수가 그 당시에 뭐 육, 칠 회고 금액이 오십일, 오십일억 삼백삼십삼억, 일자는 유월 오일부터 삼월 이십이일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원장님께서 맞다고 대답을 하셨어요. 저 속기록입니다.
예.
예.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근데 이제 시월 십삼일에 국정감사를 했는데 시월 십오일에 케이비에스 뉴스가 납니다. 그래서 십삼 차례에 걸쳐서 천육십억에 투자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야기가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고 분명히 최초에 칠월 달에 제공한 자료, 시월 십삼일 날 진술한 증언, 다, 그 시월 십오일 날 언론 보도가 달라서 시월 십육일 날 다시 상세 자료를 달라고 하니까 이제서야 바로 된 자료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 이, 그 당시 제가 십삼일 날 국감장에서 질문을 할 때 횟수, 이제 유월 오일부터 했는데 오월 팔일부터 있습니다. 기간, 뭐 오십일억 이상이라 그랬는데 오십억짜리가 수두룩하고 뭐 삼십억짜리도 있고 이 전체가 안 맞습니다. 그러면 이 원장님이 알고 있으면서 칠월 이십칠일 날 허위 자료를 제출했고 시월 십삼일도 허위 증언을 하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국정감사장에서 우리 과방위 위원들 전체를 기만하신 겁니다. 원장님께서. 국민들이 수천 명이 수천억의 피해를 입었는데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서도 반성하지 않고 국회에다가 허위로 증언하고 허위 자료를 제출하고 그게 바른 공공기관 수장의 자세입니까?
당시 감사에서 지적된 액수를 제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말씀이 안 되는 소리죠. 자료를 제출하면은 원장님께 다 보고가 되고 자료가 제출될 거지 않습니까? 언론 보도가 나니까 그제서야 국감 이후에 바로잡는 그런 행태가 있을 수 있습니까?
자료 제출할 때 내용하고 실제로 보도된 내용하고 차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보고를 받았습니다.
저는 원장님께서 피해 금액을 축소하려고 한다.
말씀하신 내용이 맞습니다. 예.
무언가의 외압을 받고 있다는 강한 의혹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후속 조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결 권한을 천억 이상은 원장 결재로 상향 조정하겠다고 하셨죠.
예, 지금 그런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육십억이 나오니까 천억 이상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전파진흥 원장님께서 기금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십니다. 허위로 보고하고 허위로 증언하고, 제가 볼 때는 작은 금액이라도 기금 투자할 때는 과기부에서 사전 승인을 받도록 제도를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료 제출하는 데 있어서 착오가 생긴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만 제가 허위로 자료를 제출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허위로 제출됐지 않습니까, 지금. 국감장에서도 허위로 증언을 하신 거고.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허위 증언을 하신 겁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아니, 자료를 다 보셨잖아요. 속기록 보셨잖아요. 자료가 다 있고. 그래서 저는 지금 전파진흥원에서 하려고 하는 제도 개선도 부족하기 짝이 없고 제도 개선의 의지도 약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기부 장관님께 요청드리는 것은 전파진흥원에서 기금 투자를 할 때 있어서 과기부에서 일억이 됐든 십억이 됐든 과기부에서 사전 승인을 받고 투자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제도 개선책에 대해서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기를 과기부 장관님께 요청드립니다.
예, 전파진흥원과 협의를 해서 좋은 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기부 장관님께 질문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는 바와 같이 과기부에서 어, 존경하는 우리 김영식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죠. 이천십팔 년 오월에 제보를 받고 이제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구월에 총 육 회 칠백사십팔억이 투자됐다는 감사 보고서를 발표하셨습니다. 맞죠? 마-, 맞으시죠, 장관님?
예, 예, 그래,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이거는 뭐 계속해서 이게 지금 인용되는 자료입니다.
예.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박대출 의원님도 인용을 하셨고, 그래서 이게 이제 육 회에 걸쳐서 칠백사십팔억, 박대출 의원님께서는 삼백삼십삼억 투자됐다는 것도 뭐 잘못됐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이게 지금 좀 전에 우리, 어, 전파진흥 원장님께 질문 드린 것처럼 숫자가 다 다릅니다. 지금 육백칠십억, 칠백사십팔억, 천육십억.
그러면 이것도 저 마찬가지로 장관님한테 의혹을 제기하는 겁니다. 우리 과기정통부 감사 담당관실의 역량이 이렇게밖에 안 되나요? 이렇게 삼백억 차이가 날 정도도 체크하지 못할 정도로 무능한 분들이 담당, 그 감사 담당관실에서 근무하고 계신가요?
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마 상황상 그런 자료 제출이 잘못되면 좀 알기 어려운, 아무리 감사실에서도 좀 알기 어려운 상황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장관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 수천 명이 피해를 받고 수천억 원의 피해 금액이 있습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국민들한테 상처를 준 사건입니다. 이걸 이런 식으로 축소하려고 그러고 은폐하려고 그러는 의혹의 대상자가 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장관님. 명명백백하게 밝혀가지고 의혹 한 점 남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존경하는 박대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감사원
예, 잠깐 아, 말씀드리면 그래서 어, 사실 어, 그 당시 감사실에서 가서 파악을 좀 다 했고 어, 그래서 이게 이상한데 그러니까 옳지 않은데 투자됐다는 거를 사실 찾아낸 겁니다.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검찰에 수사 의뢰를 한 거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감사실에서 사실 노력을 좀 많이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